챔피언스를 통해 처음으로 프로 씬에서 프랙처가 등장했습니다. 시작부터 앞뒤가 모두 열려있는 프랙처의 특성상 수비가 마치 공격을 가는 것처럼 느껴지죠. Fnatic의 이 강력한 카드를 파괴하기는 여간에선 쉽지 않아 보입니다. 자, 그럼 도대체 Fnatic이 왜 이런 공격을 할까? 각 지역 정상들의 정상을 가리는 정상 중의 정상들의 매치, 정상전쟁 발로란트 챔피언스가 진행 중입니다. 챔피언스를 통해 처음으로 프로 씬에서 프랙처가 등장했습니다. Fnatic이 적잖은 완성도를 보여주면서 북미의 클라우드나인과 한국의 비전 스트라이커즈를 상대로 연달아 승리를 거둔 프랙쳐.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이면 지금 제가 다룬 경기 또한 적잖이 시간이 흐른 경기가 될 것이기 때문에 오프닝이라도 빠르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Fnatic은 프랙처라는 맵에서 어떤 공격의 틀을 갖추고 있었는지, 그를 바탕으로 두 팀의 수비를 어떻게 돌파했을까 바로 설명 들어갑니다. Fnatic의 프랙쳐 공격 운영은 디폴트 포지션을 잡고 어디에서 전진이 나왔느냐에 대한 정보를 기다리고 그에 따라서 퍼즐 조각처럼 맞물려 파고드는 그림을 그립니다. 정보를 기다린다고는 했지만 본인들의 운영을 실행에 옮기는 게 정말 빠릅니다. 겜빗이나 다른 로우 템포의 팀들처럼 정보를 얻고 종합하고 영역을 먹는 게 아니라 정보의 흡수와 본인들의 tactic이 함께 맞물리는 느낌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걸 한 명 한 명이 어떻게 하는지 하나하나 잘 뜯어봅시다. 바이퍼 이 친구 세팅하느라 좀 바쁩니다. 항상 구매 단계 시작과 동시에 B 오락실부터 사이트에 걸치는 독성 장막을 설치합니다. 이 장막은 B 오락실과 탑을 분리해줌으로써 정보 차단과 함께 팀원들이 영역을 하나씩 장악해 나가는 데 도움을 줍니다. 단 한 개의 라운드라도 Fnatic을 경험한 팀이라면 독성 장막과 레이즈 브리치의 연계로 인해 B에 강한 힘이 투자될 것이고 A는 상대적으로 약할 거야 라는 인식을 수비에게 심어줄 수 있겠다, 그죠? 이 때문에 A를 수비하는 사람은 정보를 캐러 나올지도 모릅니다. 때문에 바이퍼는 A 복도 전진을 견제하고요. 이미 구매 단계에서부터 Fnatic은 어느 정도 상대를 컨트롤하고 있는 거나 다름이 없어요. 두 번째로 아스트라는 언제나 성운을 깔아두고 B main 전진을 파악하며 기다립니다. 세 번째로 제일 바쁜 친구 사이퍼입니다. B쪽의 출발 지점 위 아래 모두 함정을 설치하고 A 안테나 지역을 견제하는데 그냥 눈으로 보는 게 아닙니다. 사이버 감옥으로 본인의 모습을 감춘 채로 안테나에 스파이캠을 설치함으로써 안테나 방향에 전진이 있는지 파악합니다. 이곳의 정보와 팀원들이 전달하는 정보를 종합해서 본인의 동선을 결정하죠. 자, 한 번에 보여드리면 이렇습니다. 이 세 명의 세팅을 베이스로 두고 어디를 가느냐에 따라 레이즈와 브리치의 위치가 정해집니다. 그리고 이 셋업은 결과적으로 어느 사이트를 공략하든 고정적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오히려 상대로 하여금 이번엔 Fnatic이 어떤 공격을 할지 헷갈리게 해주는 요소이기도 합니다. 경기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역시나 Fnatic의 전매 특허는 B 진입 루틴이겠죠. 이렇게 디폴트 상황에서 어떤 해프닝도 일어나지 않는다면 B탑 폭파로부터 Fnatic의 운영이 출발합니다. 자, 그럼 도대체 Fnatic이 왜 이런 공격을 할까? 얼핏 보기에도 숨이 턱 막힐 정도의 빠른 템포를 보이는 이 공격은 사실 이 팀의 디폴트 수비를 카운터치기 위한 최적의 수기 때문이죠. 먼저 디폴트 수비 운영의 틀을 먼저 파악해야 합니다. 알아야 할 거 더럽게 많다, 그죠? 기본적인 프랙처의 수비 운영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각 사이트에서 반대의 방향으로 푸시를 나가면서 정보를 취하거나 맵을 위 아니면 아래 두 개의 구역으로 나누고 한쪽을 폭파시키거나 이 두 가지 형태로 이루어지는 게 현재까지 프랙처에서 보여지는 대표적인 운영입니다. 다른 맵과 달리 디폴트의 수비가 마치 공격을 가는 것처럼 느껴지죠. 프랙처의 맵 구조는 사실상 이렇게 하지 않으면 한 사이트를 수비하는 데 있어서 우리의 뒤통수까지 신경을 써야 하기 때문에 필패나 다름이 없습니다. 두 가지 형태의 수비 모두 한 점 돌파를 통해 양각이 형성되기 이전에 하나의 각을 지워버리겠다는 지향점이 같기 때문에 뭐 같은 형태의 수비라고 봐도 되겠죠. 프랙처의 수비 형태에서 가장 중요한 점은 다른 어떤 맵보다도 사전에 상대의 움직임을 파악하려는 수비의 액션이 빠른 타이밍에 매우 공격적으로 일어난다는 점입니다. 왜? 내 뒤통수라는 게 존재하지 않게끔 한쪽에 대한 정보가 명확해야 하니까요. 먼저 Fnatic과 프랙처에서 겨뤘던 두 팀, 클라우드나인과 비전 스트라이커즈는 말씀드렸던 이 수비 기본 운영의 두 가지 형태를 극명하게 일 라운드부터 잘 보여줬습니다. 씨 나인 경기 먼저 보겠습니다. B 사이트는 위쪽, A 사이트는 아래쪽으로 앞마당 싸움을 하면서 정보를 지울 생각입니다. B 오락실 쪽에서 교전이 일어나자마자 야야 지금 이쪽 푸시 나왔다! 수비의 전진 위치가 파악됨과 동시에 B main 쪽 인원들이 빠르게 사이트 진입을 합니다. 양각을 잡히지 않으려고 먼저 싸움을 건 수비이지만 이 움직임을 파악하자마자 즉각 반응한 Fnatic의 과감한 플레이로 결국은 앞뒤에서 싸먹는 그림을 만들어낸 거죠. 부랴부랴 돌아온 스카이는 본인 생각보다 빠르게 들어온 사이퍼에게 잘리고 나머지 인원들 또한 retake를 바라보고 상대의 진입을 허용하게 됩니다. 이번엔 비전입니다. 시작과 동시에 맵의 아래쪽을 향해 모든 인원들이 돌진을 하죠. 일단 우린 다른 거 모르겠고 어줍잖게 정보 따는 게 아니라 여기 폭파시킬래! 이렇게 한 점 돌파를 통해 뒤가 들어오든 말든 양각 중 하나의 각을 배제하겠다는 겁니다. 설령 이 전진 플레이를 통해 상대와 마주칠 일이 없어도 우리는 이제 양각이 아니라는 확신이 생기고 있다면 이 압도적인 인원의 투자를 통해 숫자 싸움의 우위를 가져가고 보다 수월한 retake를 그리겠다는 거죠. 매그넘과 더크의 활약으로 이 라운드는 Fnatic이 가져갔지만 인원의 분배를 통해 디폴트 상태로 상대의 움직임을 읽으려는 Fnatic의 공격에 가장 적절한 파해법이 될 수도 있는 전략입니다. 자, 실제로 제가 말씀드린 수비 운영의 틀을 그대로 보여주죠. Fnatic은 이 수비 운영을 어떻게 부술지 고민했고 그에 대한 대책이자 본인들의 전략이 이 디폴트를 기반으로 한 빠른 템포의 숨통 조이기입니다. 라운드 시작과 동시에 모든 위치에서 수비가 어느 쪽의 정보를 얻고자 하는지 파악합니다. 전진을 기다리는 거죠. 어? 근데 A 복도도 안테나도 B main도 나오는 게 없어? 야, 먹던 맛으로 가자. 전매 특허 B탑 부수기 나옵니다. 자, 그럼 도대체 이 B탑을 비전은 왜 못 막은 걸까요? 이게 뜯어보면 이것만 막으려고 세팅하는 게 아닌 이상 진짜 막기 어렵습니다. 한번 봅시다. 바이퍼의 독성 장막이 올라가면 섬광 폭발로 레이즈와 함께 B 벤치 진입을 합니다. 벤치가 확보되면 B 오락실 방향으로 레이즈는 폭발봇을 굴리고 페인트탄 던지고 폭발팩으로 날아가고 이 타이밍에 맞춰 브리치의 균열이 B탑으로 들어가고 그 뒤로는 중력의 샘, 또 그 뒤에는 바이퍼의 뱀이빨이 떨어집니다. 이 부분만 다시 볼래?
폭발봇으로 아래쪽 정리하죠. 페인트탄으로 입구 밀어내죠. 밀어내면서 균열 레드카펫 깔아주죠. 뒤로 빠지면 중력의 샘 있죠. 한 칸 더 뒤로 빠지면 뱀이빨 있습니다. 이건 뭐 그냥 여기 있을 거면 저승 가서 있으라는 소리죠. 자, 이론상으로는 뭔가 해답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Fnatic은 다양한 방법으로 너네 이래도 사이트에 있을 거냐? retake를 강요하듯 다양하게 때려줍니다. 자, 잘 보시면 이번에는 킬조이가 뭔가 나름의 대비를 했습니다. 레이즈가 폭발팩 타고 top에 날아오니까 들어오자마자 알람봇과 나노스웜으로 내가 유리한 교전을 하겠다, 아니면 못 올라오게 하겠다 이거죠. 그런데 이번에는 레이즈가 B탑으로 진입하지 않고 귀신같이 오락실 진입을 합니다. Fnatic 입장에서는 바로 한 라운드 전에 B탑 진입 tactic을 보여줬으니 나름의 심리전을 건 거죠. 수비하는 입장에서 이런 식으로 본인의 카운터가 무용지물이 돼버리면 이거 진짜 결정 내리기 여간 힘든 게 아닙니다. 라운드는 열두 개뿐인데 그 안에서 우리 eco 라운드 있고 상대가 다른 사이트 갈 수도 있고 B 진입할 때 tactic이 최소 세 가지야. 내가 뭐에 대응해야 할까 뇌정지가 올 수 있습니다. 이번에 Fnatic은 레이즈를 보내지 않고 브리치궁이 오자마자 깔끔하게 B 사이트를 지진강타로 도배하고 갑니다. 아, 이러면 진짜 그냥 머리 하얘집니다. Fnatic은 이렇게 B에 투자되는 다양한 tactic을 근거로 너네 B 열어놓고 보지 않으면 진짜 계속 뇌진탕만 맞다가 끝난다. 상대에게 무언의 압박을 하는 겁니다. 그래도 수비 입장에서 상대하다 보면 대충 Fnatic의 디폴트 포지션 그려집니다. 수비도 이렇게 한방 tactic에 당할 바엔 한쪽 지우러 나가자 나름의 파훼법이 나올 겁니다. 이번엔 수비가 정말 한쪽의 정보를 지우면서 본인들이 끌려다니는 게 아니라 판단의 주도권을 쥐려고 합니다. 하지만 B메인의 전진이 확인되자마자 사이퍼가 움직입니다. 어느 한쪽에 투자가 있었다는 건 반대쪽의 숫자가 적고 이는 무리를 하면 안 되는 자리라는 반증입니다. 이걸 정확히 알고 움직이는 거죠. 물론 그냥 사이퍼가 겁나 잘 쏜 것도 있어. 사이퍼의 신경절도로 모든 수비의 위치까지 파악합니다. 자자자 그리고 또 여기서 제가 Fnatic이 진짜 좋은 팀이고 잘한다 느낀 게 뭐냐면 B 전진이라는 하나의 정보를 토대로 각 팀원 본인이 뭘 해야 할지 정확히 안다는 겁니다. B main 전진? 우리가 뒤통수 잡아줄게. 레이즈와 브리치 바로 들어갑니다. 그러던 중에 사이퍼가 A쪽에서 kill을 냈네? 득달같이 레이즈와 브리치가 하던 거 멈추고 합류합니다. 자, B main에 투자해서 전진 나왔고 상대적 소수인 A 사이트가 안테나에서 보였어? 뒤에 멀찍이서 전진 기다리던 바이퍼가 바로 복도 붙습니다. B에서 수비에 강한 액션이 있었고 우리는 상대적으로 힘이 약한 A에서 하나를 잡았어. 이러면 확률상 A 사이트가 하나야. 진짜 진짜 아무리 많아봐야 두 명이야. 근데 그건 우리 생각이고 모를 일이잖아. 신경절도 찍어. 아이 근데 이 시점에서 우리가 달려가면 상대 백업 보는 거 아니야? 이런 어줍잖은 고민 없습니다. 바로 A 사이트 숨통 조이기 들어가고 상대가 백업 라인을 구축하기 이전에 빠르게 지진강타로 사이트를 섬멸하러 들어갑니다. 이런 순간순간에 본인들이 해야만 하는 선택과 집중을 너무나도 정확히 알고 있고 조금의 시간 손실도 없다는 거죠. 이런 달려야 할 때와 멈춰야 할 때를 정확히 알고 움직이는 일사불란함 때문에 수비가 속도를 쫓아가기 힘든 겁니다. 수비가 선택할 수 있는 방향 중 하나인 한 점 돌파 또한 딜레마가 있습니다. 전진을 나왔는데 이렇다 할 소득이 없을 경우 이 정보를 그대로 밀고 나가서 스노우볼을 굴려야 할지 빠르게 다시 본인들의 자리를 채워야 할지 이게 너무 고민되는 거예요. 이 장면에서도 긴 시간 허비한 게 아닙니다. 정보를 계속 채워나가는 선택을 빠르게 했는데 그러는 동안 반대쪽이 열리게 되고 레이즈에게 지금까지 마주친 적 없는 동선을 허용합니다. 이런 전진 플레이의 딜레마는 시작부터 앞뒤가 모두 열려있는 프랙처의 특성상 수비에게 새로운 차원의 고민거리를 던져줍니다. 프랙처에서 나올 수밖에 없는 수비 형태를 정확히 파악하고 상대의 움직임을 읽는 포지션, 그리고 정보가 없더라도 우리가 스스로 상황을 만들어서 짜놓은 시나리오대로 상대의 위치를 강제하는 전략들. 현 시점에서는 판을 뒤집는 슈퍼플레이나 카운터가 되는 가위바위보 싸움을 제외하면 아직은 Fnatic의 이 강력한 카드를 파괴하기는 여간해선 쉽지 않아 보입니다. 앞으로 Fnatic을 상대하는 입장에서는 Fnatic이 프랙처에서 찾은 이 해법을 또 파괴하는 새로운 연구를 해둔 게 아니라면 Fnatic의 프랙처는 필ban 카드로 봐야 하는 게 아닐까요?